안녕하세요 여러분, 실사의 신 천성애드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작업이 또 있습니다. 지금 F5000에서 출력하는 작업이 있습니다. 이 작업은 저희가 후가공까지 하는 작업이라 그 과정을 좀 일목요연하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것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오늘 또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자, 지금 비조명 flex 5m 원단을 장착을 해서 지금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5800에 4200mm. 무조건 5m 원단에 출력을 해야 하죠. 이걸 뭐 중간에 고주파 하면 고주파 자국 보이고 깔끔하지 않은 작업이 되죠. 5m까지는 이렇게 한 번에 처리가 됩니다. 깔끔한 출력이 가능합니다. 현재까지는 이렇게 5m 원단이 출시가 되고 있기 때문에 5m까지는 이렇게 한 번에 출력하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경제적인 측면도 그렇게 차이가 없어요. 고주파 비용 뭐 이런 거 계산하고 하면 크게 차이 없습니다. 약간 5m 원단을 쓰는 게 조금 비싸요. 5m 원단은 1000 곱하기 1000 데니아 원단입니다. 일반 우리 flex들 3m 이하, 3m 폭 이하 원단들은 1000에 500이에요. 그만큼 5m 원단은 튼튼합니다. 그래서 대형 광고물에 적합하고요. 지금 이제 이렇게 저희 F5000 에이버리잉크로 지금 출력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과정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F5000입니다. 아주 열일하는 장비고요. 정말 저희가 마음에 들어하는 장비고, 여기서 출력하는 출력물들도 굉장히 만족해 하십니다, 고객분들이. 자, 말씀드렸듯이 5m 폭 비조명 flex, 스타플렉스의 비조명 flex의 UV 출력을 지금 진행 중입니다. 자, 이렇게 색상 깔끔하게 잘 떨어지고 있고요. 의료 관련 그런 광고물입니다. 자, 고주파 안 하니까 얼마나 깔끔합니까? 자, 이제 출력물에 저희가 이렇게 돈보 표시를 좀 해놨습니다. 요거죠, 요게 돈보 표시인데, 자, 저희가 이제 이거 재단을 해서 접합까지 자체 제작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돈보 표시 다 해놨고요. 자, 그 과정을 이런 대형 광고물 출력부터 접합 이런 과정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것이 업무에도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시공만 빼고는 이제 다 자체 제작이죠. 예, 시공은 저희 업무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출력과 가공, 그것까지가 저희의 업무입니다. 예, 사이즈는 5800에 4200mm. 네, 대형 광고물 치고 그렇게 크지 않은 사이즈지만 5m 원단에 한 폭에 해서 저희가 사면 줄을 놓고 열 접합을 합니다. 네, 그 과정까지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듯이 이제 의료기, 의료 관련 네, 광고물이고요. 참 안정되게 출력하는 저희 F5000인데 원단 이렇게 장착을 해서 이렇게 주름 하나 없이 깔끔하게 출력되고 있는 장비입니다. 뭐 저희 이제 장비가 좋다는 것도 그렇지만 이런데 주름이 가기 시작하면요, 출력물에 영향이 가요. 깔끔한 출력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스템의 안정성이 결과물에도 영향을 분명히 끼칩니다. 네, 저희 담당자가 출력물 체크하면서 계속 출력은 진행 중이고요. 자, 이 작업이 이제 끝나면 또 다른 장폭 출력 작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장폭은 저희가 이제 말하는 장폭은 4m, 5m 원단을 사용하는 거는 장폭이라고 해요. 이제 이렇게 바쁘게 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12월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2024년도 얼마 안 남았는데, 요새 경기가 많이 안 좋다고 하는데 참 다행인 것은 저희는 그래도 꾸준하게 지금 작업을 하고 있어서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저희도 더 깔끔한 작업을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전체 장비 전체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출력되고 있는 것이 F5000입니다. 장비 길이만 한 10m가 넘어요. 자, 출력폭이 5m인 저희 F5000UV입니다. 요 출력이 끝나면 이제 후가공 과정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접합 작업부터 타공까지 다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접합은 이미 해버렸네요. 접합은 다 끝났어요. 열접합은 끝나고 이제 타공만 남았고 방금 전에 끝났대요. 이 저희 접합기 밀러의 웰던 마스터 접합기로 열접합을 끝냈습니다. 이렇게 열접합은 다 끝내놓고 이제 사면 타공을 지금 진행 중입니다. 열접합도 마찬가지지만 타공도 이게 한 번씩 계속 말았다가 타공하고 다시 풀러서 말아서 타공하고, 네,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굉장히 번거롭지만 번거로워도 저희 자체에서 해결하는 게 뭐 시간적으로나 뭐 비용적으로나 여러 가지 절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외주 주면 뭐 저희 트럭에 실어서 또 갔다가 또 찾으러 갈 때 또 찾으러 가고 또 시간 오래 걸리고 일정이 잘 맞춰지지가 않죠. 저희가 함으로써 이제 일정도 수월하게 맞출 수가 있고요. 이렇게 사람 손은 많이 가지만 저희가 작업을 확실하게 또 할 수 있는 장점도 있죠. 또 한쪽 면 타공이 끝나면 또 이렇게 풀러서 다시 말아서, 정말 번거롭죠. 손도 많이 가고. 이제 3면이 끝나고요. 맨 마지막 면 타공을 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여러 번 말았다 폈다 하면서 확인도 되고 화면 출력에 이상이 있는지도 확인까지 가능합니다. 깔끔하죠. 이렇게 깔끔하게 출력된 것을 이렇게 말면서 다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한 면 남았습니다. 이제 한 면만 타공 처리하면 이 작업은 이제 완료가 됩니다. 또 이렇게 하나의 작업이 완성이 됐습니다. 비록 접합하는 과정은 못 보여드렸지만 접합되어 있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아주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줄까지 넣고 열접합해서 타공까지 했습니다. 자, 이런데 보시면 뭐 아주 굉장히 튼튼하게 됐어요. 예, 저희가 이렇게 나가서 터지거나 그런 적도 없습니다. 이렇게 접합이 완료가 됐습니다. 이 작업은요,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됐어요. 자, 그래서 저희가 출력부터 후가공까지 이렇게 완료된 작업이었습니다. 자, 저희 또 F5000은 또 바쁘게 이렇게 출력되고 있습니다. 또 빌보드 야립 뭐 이렇게 잔뜩 들어와서, 원래 저희 담당자분이 저희 회사 박 차장님인데 오늘부터 사실 연차예요. <laughs> 연차인데 오늘 출근했어요. 급하게 요청해서 출근해서 지금 출력하고 있습니다. 아, 참. 연차 중에도 이렇게 나와서 또 열일하시는 우리 박 차장님이십니다. 지금 뭐 여러 개가 지금 작업이 계속 밀려 있어서 이렇게 뭐 거의 풀로, 내일까지 풀로 또 출력을 해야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5m 비조명 flex 원단에 저희 F5000에서 UV 출력을 한 후 열 접합하고 펀칭 작업까지 마무리하는 작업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열 접합 과정은 생략이 됐습니다. 다 끝나버려 가지고. 곧 다음에는 좀 더 꼼꼼하게 촬영해서 그런 과정까지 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제 뒤로 F5000은 오늘도 계속 바쁘게 움직입니다. 출력물 뭐 빌보드 야립 등 잔뜩 또 들어와 있어서 저희 오늘 연차이신 저희 근무자가 오늘 연차를 반납하고 지금 또 이렇게 출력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제작 과정이나 또 특이한 작업들 여러분들께 계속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뭐 때로는 유용할 수도 있고 또 때로는 전혀 관심 없을 수도 있어요.
네, 저도 다 알고 있고요. 하지만 또 그 와중에 또 꼭꼭 필요한 정보들이 있어서 또 그런 게 유용했다고 잘 봤다고 또 격려해 주시는 분도 계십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저희 이 실사 관련된 출력 작업들 뭐 이런 부분을 계속 촬영해서 월수금 오전 11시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사례나 좋은 정보가 있으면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에게 힘을 주시는 것은 구독과 좋아요, 그 딱 두 가지입니다. 저한테 그렇게 힘을 불어넣어 주시면 열심히 촬영해서 좋은 제작물이나 좋은 출력물들 여러분들께 계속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